어? 보라색? 야, 이거 왔다. 느낌 왔다. 큰 거 온다. 키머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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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무도 없지? 내가 먹는다 이거. 야, 뭐야 이거. 야, 이러다 칠 티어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? 문 뭐야. 어, 잠깐만, 저기 옆에 상자 하나 더 있었는데? 누가 먹었나? 어, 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다시 떴다. 먹으러 가. 응? 야, 뭐야 저거 앞에. 야, 뭐야. <laughs> 뭐야, 무슨 일이야. 운영자님 보고 계신 겁니까? 좋아, 그냥 다 쓸어 담아. 그냥 나이트폴 걷어내 그냥. 야, 유튜브가 달달하다.